안녕하세요. 좌독서우필사입니다. 2024년 9월 23일 오전 맨발 걷기 742일차 맨발 걷기 진행합니다. 아침 운동을 다 마치고 맨발 걷기도 1시간 반 정도 빡센 운동과 함께 마치고 이제 마무리 영상을 찍고 하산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쉬는 날인데 내일부터 다시 출근입니다. 맨발 걷기와 운동을 통해서 에너지를 제대로 충전했고 이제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오늘 제가 중요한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오늘 9월 23일, 오늘부터 딱 2024년이 딱 100일 남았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딱 100일 후면 2024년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죠. 자, 남은 이 100일 동안 다시 맨발 걷기를 쉬셨던 분들은 맨발 걷기를 시작해 주시면 되시겠고, 맨발 걷기를 시작 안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맨발 걷기 100일 작전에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서 12월 31일까지 2024년 남은 100일 동안 맨발 걷기라는 이 모험과 도전을 꼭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100일 동안 우리 다 같이 도전해서 2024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2025년이 밝았을 때 다시 1월, 2월, 그리고 3월까지 다시 100일 동안 맨발, 겨울 혹독한 맨발 걷기이지만 다시 그 맨발 걷기를 통해서 하루하루 더 일신 우일신 할 수 있는, 일신 우일신, 매일매일 더 나아지는, 새롭고 나아지는 삶을 살아가는 맨발 걷기 가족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부터 딱 100일 남았습니다. 100일. 카운트다운 딱 100일 남았습니다. 100일 동안 고명환 씨는 자기 채널에서 벽돌책, 1000쪽 가까운 벽돌책을 하루 10쪽씩 오늘부터 100일 동안 읽으면 그 남은 100일 동안 벽돌책 1000쪽을 한 900쪽 되는 책을 1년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거기에 동참하시겠죠. 그와 같이 우리도 맨발 걷기를 오늘부터 100일 동안 꼭 시도하시고, 중간에 하루 정도 빠지시더라도 그게 개의치 마시고, 하루 빠지면 뭐 100일 아니면 뭐 99일 돼도 되고, 이틀 빠지면 98일 돼도 됩니다. 대신 꾸준히 포기하지 않겠다, 12월 31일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100일을 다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날부터 9, 10월달, 11월달까지 얼마나 맨발 걷기 하기 좋은 날씨입니까? 12월달은 조금 춥겠지만 한 적응을 하면 충분히 12월까지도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0일 동안 저와 함께 다시, 좋아, 내가 맨발 걷기를 꾸준히 못했지만, 매일 못했지만 오늘부터 100일 동안은 내가 좌독서우필사와 함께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해보겠다. 그리고 그 와중에 틈틈이 하루 한쪽도 좋고 두 쪽도 좋고 한 장도 좋고 두 장도 좋습니다. 하루 5분 독서도 좋습니다. 독서를 꾸준히 하겠다 라고 하면서 올 한 해 2024년 남은 100일 동안을 꼭 마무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들이 안 하는 짓을 해야 됩니다. 남들이 안 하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남들 다 하는 행동에서는 성장도 없고 발전도 없는 게 엄연한 사실입니다. 남들이 안 하는 짓을 해야 됩니다. 남들이 안 하는 운동을 해야 되고, 남들이 안 하는 맨발 걷기를 해야 되고, 남들이 안 하는 독서를 해야 되고, 남들이 안 하는 일기 쓰기를 해야 되고, 남들이 안 하는 손편지를 써서 상대방을, 세상을 감동시킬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됩니다. 찾아보면 남들이 하지 않는, 귀찮아서 꾸준히 반복하지 못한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걸 맨발 걷기와 함께 꾸준히 해 나가시면 남은 2024년 내 자신이 더 섹시해지고 더 매력적이고 더 스스로에게 반할 수 있고 더 자신에게 감동을 주는 2024년을 마무리하면서 더 나은 2025년, 더 뜨겁고 더 위대한 2025년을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마음으로 남은 100일 동안 저와 함께 맨발 걷기를 꾸준히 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